네, 지금 근데 자꾸 제가 말을 해서 죄송합니다만 법원행정처의 답변은 팩트가 틀렸어요. 조희대 대법원장의 평균, 예? 뭐 파기환송심이든 고등법원에서 올라와서 처리하는 게 보통 구십 일 안팎이었어요. 그냥 구십 일만 지켰으면 돼요. 누구한테 비판할 사람, 비판하거나 비판받을 일이 없어요. 근데 왜 이재명 재판만 삼십육 일로 땡깁니까? 조희대 대법원장이 취임하고 나서요, 고등에서 대법까지 그 재판 기일이요, 평균 기일이 더 늘어났어요. 전임 대법원장 체제보다. 구십 일 이상 더 걸린 문제를 왜 유독 다른 것은 구십 일 이상 끌었으면서 이것만 왜 삼십육 일째 기어코 해야만 했는지, 관례를 깬 것은 불공정하다고 사람들이 생각합니다. 그리고 본인 말대로 육삼삼 지키죠. 왜 안 지켜요? 그 육삼삼의 마지막 삼이 삼십 일입니까? 삼 개월입니까? 삼 개월이잖아요. 법원행정처장 맞죠?
삼 개월입니다.
근데 왜 삼 개월 안 지키고 삼십 일 만에 하냐고요. 그러니까 본인이 한 육삼삼 원칙도 안 지킨 거예요. 다른 일반적인 대법 판결은 삼 개월로 하고 이재명은 삼십 일로 한다. 그러니까 불공정한 거예요. 그것도 대선 후보에게. 그것도 대선 선거운동 기간 이십 일 남짓에 다섯 번을 재판정에 나와라. 그리고 구 일 만에 초고속 울트라 캡숑 인터넷망보다 더 빠른 속도로 재판하고 또 고법에 내려보내고. 그리고 왜 우편 송달 안 합니까? 법원행정처 보통 우편 송달 하잖아요. 근데 왜 이재명 이 사건만 집행관을 내가지고 송달 서류를 갖고 따라다니면서 이재명에게 받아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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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계속 파발마처럼 뛰어다니면서 그렇게 받으라 합니까? 다른 사람 다 우편 송달 하잖아요. 근데 왜 이재명만 왜 우편 송달 안 하고 집행관 직접 파발마처럼 뛰어다니면서 받으라고 하나요? 그러니까 후보직 박탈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행정처장님,
예.
대법원장의 속셈을 처장은 말하지 않겠지만, 말할 수 없겠지만 다 알아요, 국민들은.
한 가지만 말씀.
대법원 사법부의 신뢰가 떨어졌다고 그러는데 신뢰를 회복하는, 회복하는 방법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. 조희대 대법원장 사퇴. 그것이 사법부의 신뢰 회복의 시작입니다.